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해적의 공연이 끝났습니다. <laughs> 영혼이 있는 거 맞죠? <laughs> 추락하고 있는데. <laughs> 어제 무대 인사를 하면서 조금 제가 심각해졌던 것 같아서 <laughs> 오늘은 조금 즐겁고 유쾌하고 가볍게 여러분과 이렇게 이별을 <laughs> 맞이하고 싶어요. 저희 공연이 2인극이지만 정말로 정말로 두 명이서 할 수 없는 공연이에요. 너무 큰 도움을 받고 저희가 무대에 단 두 명만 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기에 제가 아무래도 대장 아니고 약간 대장 같으니까 네, 제 마음대로 일단 할게요.
대장, 대장. 캡틴.
스텝 여러분들을 저를 도와주시는 저희가 진짜 퀵 체인지의 제가 자칭 제왕이잖아요. <laughs> 그럴 수 있는 이유는 저희 뒤에서 애써주시는 우리 감독님들이 계세요. 여러분께 꼭 소개를 해드리고 너무 큰 박수와 환호를 선물하고 싶어요. 괜찮을까요?
네.
네, 박수를 치실 수 있는 분은 꼭 쳐주시고 카메라를 잠깐 내려도 되시는 분들은 내리셔도 되고 환호도 열렬히 해주세요. 자, 우리 감독님들 잠깐 모실게요. 엄청나죠? 두 명인데 뒤엔 5명이 서 있어요.
아, 정말.
의상 체인지 담당 크루 선생님들이 아니에요. 다 감독님들이세요. 음향 감독님, 또 우리 무대 감독님, 또 무대 조감독님, 의상 감독님, 우리 음향 감독님, 우리 분장 감독님이 진짜 선풍기 들고 칼 들고 이렇게 들고 저희를 케어해 주셔서 이 공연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스태프분들 호명만 하고 지나가는 게 저는 너무 이 공연에는 너무 아쉬워서 이렇게 양해를 부탁드리고 양해를 부탁드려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많은 수고가 이 좋은 공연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또 더 좋은 건 여러분들이 계셔서죠. 너무너무 감사하고 마지막 퇴장하실 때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laughs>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laughs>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 저분들 중에 음향 감독님, RF 감독님은 땀 되게 되게 많은 배우 하나가 있어요. 그냥 올라프예요. 암전 중에 등장하셔서 마이크를 털고 퇴장하세요. 얼마나 매회 긴장이 되셨을까 싶어요.
아,
자, 그리고 저기 뒤에 계신 우리 준희 감독님, 그리고
주영
주형 감독님, 하늘 감독님, 유미 감독님 계시고요. 저희 너무 처음부터 끝까지 손과 발이 돼주시고 예쁜 사진도 찍어주시는 매니저님도 안에 혜연 매니저님도 계십니다.
헤어 매니저님.
정말 너무 모두가 낭만적인 사람들이었어요. 너무너무 우리보다 낭만 해적들이었어요. 이 우리 스태프 여러분이.
그러게 안내요원 해적님.
맞아요. 수고하셨어요. 네, 즐거운 공연이었습니다. 이 도우심의 손길들이 너무 감사했고, 그래서 진짜 우리는 한 팀이었어요. 한 팀이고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선원들도 한 팀이었고, 너무 감사한 경험이었고 감사한 공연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제 얘기를 조금 하자면 정말 우리 장하다. <laughs> 이우랑 장하다. <laughs> 저희가 공연을 조금 더 많이 맡게 되면서 저희가 안 되면 공연이 <laughs> 취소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으면서 저희가 정말로 비타민 때려 먹으면서 관리를 잘해서 무사히 공연을 마쳐서 정말 뒤에서 너무 감사하다.
아휴.
예, 이우한테도 너무 고맙고 내 스스로도 아, 성대야 고맙다. <laughs> 그랬어요. 네, 정말 너무 그 성취욕이 있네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이후랑은 본 페어가 아니라 중간에부터 같이 맞았잖아요. 근데 전에 연습은 해오면서 첫 연습 때가 좀 떠올라요. 첫 연습 때 이후랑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연기를 하면 넌 어떨 것 같아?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후가 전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바라만 보게 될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를 하고 둘이서 안고 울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근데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저는 그 순간에 이후 앤에게 사랑에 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매 공연 너무 사랑했고 너무 즐거웠고 굉장히 유연한 배우 또 유연한 후배라서 맡기고 이 공연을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고맙다는 얘기 전하고 저는 인사는 여기까지 할게요.
네.
우리 이후가 전 시즌부터 또 잘 해왔고 또 루이스의 이야기니까 루이스가 닫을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무대 인사를 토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무사히 잘 끝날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언니랑 함께 했는데 저도 그 연습실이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언니가 나는 네가 유연한 배우라는 걸 믿어 이렇게 말해준 그 말 하나 믿고 모든 공연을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참 아주 행복했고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고 너무 즐겁고 재밌었어요. 그래서 언니랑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무사히 잘한 지금 굉장히 행복하고요. <laughs> 그리고 정말 해적 공연이 많은 사랑을 받았던 만큼 참 저도 역시 이제 무대에서 너무 많은 기운을 느끼고 또 이 뜨거운 열기 속에서 아, 이렇게 사랑받는 공연이 있구나. 이거를 참 매회 정말 소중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매 순간 하면서 이 기간을 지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마무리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고 행복하고 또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 공연 못했어요. 진짜로. 저 혼자서 정말 못했는데 루이스도 그렇고 앤도 그렇고 아무리 거절해도 꾸역꾸역 해적선에 타잖아요. 그래서 저도 약간 어떻게 이렇게 탑승된 이상 가는 그런 느낌으로 <laughs> 공연을 내내 했는데 너무 너무 최고의 선원분들과 우리 캡틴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캡틴 잭, 그리고 메리, 우리 정연 언니, 우리 첫 공을 열고 막공을 닫는 우리 최고의 캡틴 정연 언니.
그리고 또 민진 오빠, 대현 오빠, 우리 려원 언니, 그리고 루이스와 앤, 동아 오빠, 석진 오빠, 졸리하자! 이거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리고 수연이, 저 이렇게 모두 항해를 무사히 마칩니다. 정말로 감사드려요.
여러분의 새로운 항해를 응원합니다. 또 다른 지상 낙원에서 만나요.